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부터 당구장을 운영하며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 중인 오름스튜디오입니다. 코로나 이후로 장사가 잘 되는 당구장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시기들을 보내고 계십니다. 하지만 뭐 어디에서나 장사가 잘 되는 매장이 있듯 당구장 또한 빈부격차가 아주 크게 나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즘 장사가 잘 되는 당구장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 단골 손님이 많습니다. 장사가 잘 되는 당구장의 특징은 단골 손님이 많습니다. 당연한 소리라고 할 수 있지만 당구장 사장님이 여기서 배워가야 하는 건 한 달 마케팅 예산이 삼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기존에는 단골 손님 관리를 위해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셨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반대로 신규 고객 유지를 위하여 네이버 광고와 당근마켓 광고를 통해 신규 고객을 유치하고 첫 방문하는 고객과 뭐 두 번째, 세 번째 방문했던 고객을 위한 서비스로 팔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여 신규 고객을 유치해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우선은 신규 고객이 들어와야 단골 고객으로 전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로 신-, 기본 시설에 투자를 줄이지 않습니다. 사실 장사가 안 되면 안 될수록 생계비를 위해서 음료 종류를 줄인다거나 싼 걸로 바꾼다거나 에어컨, 히터를 천가리 주기를 뭐 그 다음에 부러진 큐대, 상대, 그 다음에 빈 자리들을 텅텅 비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수록 당구장은 악순환이 이루어집니다. 방문하는 손님들의 만족도가 떨어지고 그럼 당연히 재방문을 하지 않고 매출에 악영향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장사가 잘 되는 매장의 대표님들은 기본 시설의 투자를 절대로 줄이지 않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늘 웃고 있는 표정과 밝은 인사성입니다. 장사가 안 되면 안 될수록 가장 드러나는 건 힘든 사람의 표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손님이 뭐 입장과 퇴장 시 어서 오세요, 뭐 다음에 또 방문해주세요 같은 밝은 인사만 해도 당구장은 솔직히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갑니다. 당구장 시설관리 측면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. 선수가 운영하는 당구장이 아닌 이상 시설은 솔직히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인사 하나로 들어올 때 나갈 때 기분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꼭 밝은 인사는 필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당구장 신규 손님을 늘리려면 온라인 마케팅은 필수인 시대가 왔습니다. 요즘 손님들은 간판보다 핸드폰을 더 많이 봅니다. 제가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부터 당근마켓까지 사장님 매장을 지역 일 등으로 노출시켜 드리겠습니다. 신규 손님이 제 발로 찾아오게 만들어 드립니다. 더 이상 고민만 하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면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. 있는 그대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